자, 음, 그냥 캐야지. 오케이, 석탄 사십, 어, 왜 사십사 개지? 왜? 왜 사십사 개지? 뭔가 좀 그런데. 아, 아니네.
철도 많이 캐야 될 텐데.
음, 혹시 모르니까 철을 좀 캘까? 일단 다 캐서 캐야지.
길이 좀 뽑아주면 좋겠다.
뭐지? 버섯이다. 뭐지, 저 버섯은?
음.
버섯은, 버섯, 아! 버섯은 내려오네. 어쩌지? 저 많이 오고 있을 때 도망가야. 어떻게 다시 와?
오빠 그냥 나도 같이 캘까?
어, 뭔가 마음이 바뀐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지.
응.
나도 그런 적 많아.
응.
마음이 바뀐 이유는 나도 알아.
응. 뭔가 알 것 같았어, 지금. 음, 너 철곡갱이 만들어줄게, 니 거. 기다려봐. 뭐 하루에 철 다 구워졌나?
어.
응. 철 좀 구해야 돼. 이거. 그거 철 네가 곡괭이 만들어, 철곡갱이.
만들었는데.
난 기다려야 돼. 아, 나 돌곡괭이 먼저 쓸게, 그럼. 이 버섯 구해왔어, 하나.
응.
그 넣고, 어, 왜 횃- 횃불 다시 일 개지?
석탄 여기도
아, 됐다. 됐고.
음, 막대기가 나만 안 보이는 건가? 막대기 갖고 있어?
막대기 없어. 만들어야 돼, 나무로.
음, 이걸로 만들어야겠다. 막대기. 음,
배고파. 한숨.
나도 그렇긴 하지. 저렇게 하고.
내려가고 있어.
어, 횃불 떼버렸네. 삼십일 개네, 횃불이. 뭔가 부담스러워. 나 동굴 탐험하고 있었어. 물이다! 물이야, 물!
물?
응.
이 좋아. 양동이 만들어서 캐자, 우리. 나중에.
응, 어, 용암이다! 나 용암도 찾아.
그걸로 흑요석 만들어서 지옥도 갈래?
그래.
계획이 너무 커지는걸? 네. 오! 아, 네. 방금 또 이상한 소리가 들린 것 같아.
응.
내 생각에서 변하는 것 같은데.
어, 용암. 어, 안 하는데?
블록으로 타고 가면 되지 않아?
그 블럭 해야 돼. 그 블럭 해가지고. 어, 아까 사 분 사십사 초였는데 기분 탓인가?
오빠, 나 철 벌써 이십이 개 깼다?
응. 잘했어. 난 용암에서 죽을 뻔했다.
응, 그런 위험한 짓 하면 안 돼.
아니, 건너려고 했는데 위험한 상황이 와가지고.
응.
여기 용암 또 있다. 응. 응, 탐험하는 게 재밌네. 응. 응. 이렇게 생겼어. 어, 햇빛 떴다. 음, 가까이 잡혔잖아, 이제. 네. 네. 어, 또 물 발견했다.
어, 철 삼십일 개.
어, 물이랑, 어, redstone, redstone!
됐어?
빨리 와, 빨리 와.
됐어, 기다려봐.
여기 용암도 있어, 물이랑 같이.
나도 무서워.
어, 야, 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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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여기. 저기, 저기, 옆에, 옆에, 옆에. 저기 있잖아, 반짝거리는 거.
아.
저기, 반짝거리는 거 같아. 아, 아이고, 아.